안녕하세요. 밤톨입니다. <laughs> 아침 저녁으로 많이 쌀쌀하죠. 퇴근하면서 보니까 김이 모락모락 나는 군고구마가 벌써 나왔더라고요. 어, 이런 계절이 되면 꼭 먹고 싶은 게 있죠. 따끈한 군고구마, 또 따뜻한 떡볶이, 순대 이런 것들이 생각나는 계절인데요. 아, 저희 주부들은 아침을 먹으면서 점심을 걱정하고 점심을 먹으면서 저녁을 또 뭐 먹지? 이렇게 걱정을 하면서 이 먹는 거에서 자유롭지를 못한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항상 다음 끼니를 걱정을 하는데 요즘 저는 간편하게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. 퇴근해갖고 집에 오면서 아우, 저녁을 뭘 먹지? 오늘 저녁에 무슨 국에다가 뭐에다 먹지? 이렇게 항상 고민을 했는데 음, 요번에 라미쿡에서 아주 음, 사 종 세트의 국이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주문해서 한번 먹어봤습니다. 어, 이렇게 황태국도 있고요. 음, 황태국도 참 맛있었지만 저는 육개장이 따끈하니 참 칼칼하니 좋았던 것 같아요. 어, 육개장도 좋았고 미역국도 참 맛있었습니다. 이 여러분들 아침 저녁으로 어, 국, 국, 반찬 걱정, 국 걱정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국에서는 한번 해방이 돼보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한번 올려봅니다. 조금 흔든 다음에요. 여기에 보면 뜯기 편하게 이렇게 홈이 파 있어요. 이 부분을 이렇게 뜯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흔들고 난 다음에 이렇게 붓기만 하면 돼요. 생각보다 양이 굉장히 많아요. 이렇게 하시고 난 다음에 불만 살짝 이렇게, 이렇게 올려주시면 됩니다.
네, 이렇게 해서 제가 라미쿡 사 종 세트를 다 먹어봤어요. 곰국도 맛있, 어, 육개장도 너무 맛있었고요. 그 다음에 그 황태국도 너무 맛있었습니다. 어, 미역국도 정말 맛있었는데 엄마의 손맛을 잠깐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 어, 올 겨울, 어, 추울 때 라미쿡 한 그릇 어떠세요? 어, 그리고 많은 분들이 구입 방법을 물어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. 구입 방법은 제 거 댓글에 보시면, 어, 구입 방법이 있고요. 아니시면 상세 보기 보면 링크가 있습니다. 가셔서 구입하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